뒤에 핵심이 윤석열 김건희의 공천 개입 아닙니까?
예.
선거 개입.
예.
선거를 농단했는지 공천을 농단했는지.
예.
그래서 윤석열의 공천 개입을 확실한 증거를 공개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육성인 거죠, 육성.
네, 목소리.
야.
목소리.
네, 목소리.
김건희 또 나오진 않고.
해야죠 또.
아, 또 있어요 그러면은?
아, 또 해야죠.
또 해야 된다.
예.
뭐 내가 더 이상 그걸 어디서 그 녹취를 어디서 얻었는지 내가 안 물어볼게요.
네, 김 변호사님 좀 주세요.
저는 <laughs>
만났네, 잘 됐어. 일로 와봐, 괜찮아, 우리끼리.
뭐
아니
제가 다른 데서 많이 가져왔으니까 얼른 주세요.
아니 저는 녹취가
하나 주세요.
있어요 뭐?
아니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도 없고 뭐 예.
네.
야.
그 나중에
없다는 이야기도 안 했잖아요.
아니 이거 5분만 털면 다 불 것 같아 지금.
얘기 한번 같이 하시죠.
잠깐만.
아니 갑자기 저한테 왜 그러세요?
변호사님, 응?
<laughs>
변호사님 이렇게 된 마당에.
자, 그리고 내가 궁금한 게 아침에 뉴스공장 내가 봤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예. 네.
지금 검찰하고 창원지검하고 윤 씨 부부 사이에 이 녹취를 건네준 메신저가 있다.
예. 예. 네. 네.
언론사라면서요.
네. 사실 그게 저는 중요해서 저는 김건희 윤석열은 이제 뭐 공천 개입이든 선거 개입이든 이제 검찰에서 확보한 증거들 그 내용 가지고 수사를 하면 끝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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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간 있었던 일 한 달 안에 탄핵이나 해야 할 텐데 감당할 수 있겠냐 큰 소리를 쳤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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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 큰 소리를 친 이유가 뭐였냐면은
예.
명태균 씨가 그
녹취 파일을 전달해줘서?
김건희 윤석열의 핵심만 모아가지고 핵심만 모아서 USB에 담았습니다.
예, 예.
그냥 꽉꽉 담았습니다. 그리고는 윤석열에게 전해달라고
그 중간에 브로커가 누구예요, 그러면은? 언론사라며.
언론사입니다.
큰데요?
큰 데입니다.
신문사야, 방송사야?
제일 큰 데고요.
둘 다해?
예, 제일 큰 데입니다.
와 그러네.
네, 아예
제일 큰데 여기가 제일 크지 않아요?
누구요?
신문이 없어.
아,
신문이요? 아니,
딴지일보 있어, 딴지일보.
아, 다시
딴지일보라고 있어요.
딴지일보도 있어요 여기.
그런데 뭐가 있었냐면요, 그 기자가 윤석열과 가깝다.
예. 예.
내가 윤석열하고 가깝다.
예.
그래서 둘이 만나게 됐고 그 얘기를 매개로 줬습니다.
명태균 씨도 그러면은 그거를 윤석열 측에 전달하라고 준 거예요?
네, 자, 이런 걸 내놓을 텐데, 이걸 내놓을 텐데 괜찮습니까?
그렇겠지. 예. 감당할 수 있냐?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예.
너 감당할 수 있어? 이렇게.
그렇지. 예.
들어와, 들어와.
이거네. 저기 이걸 딱 던지면서 감당할 수 있겠어?
아, 그렇죠.
나 좀 풀어줘.
네.
이랬는데 쿠데타로 죽이러 온 거야.
야,
그렇죠. 그분이 여러 사실은 언론에도 그래서 뭐 강온 양면책이었죠.
예.
예.
김건희에 대해서 얘기한 게 까지기도 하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러다가도 김건희 윤석열 두 부부한테는 미안하다 그 얘기를 계속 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해서 용산한테 나 좀 바라봐 얘기를 했었는데 용산이 나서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결정적인 시기에 이렇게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USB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줍니다.
그 언론 중간에 브로커 역할을 한 그 언론사는 그 파일을 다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파일을 네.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주진우 기자가 그걸 공개를 일부러 공개했으니 거기서도 그럼 곧 공개하겠네.
네.
거기도 큰 데라며.
공개를 해야 되는데 자, 제가 명태균 씨를 만났어요.
예.
명태균 씨가 얘기를 하다가 이거 방송 내지 마, 이거 찍지 마, 이거 녹음하지 마 얘기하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냈거든요.
예.
계속.
예.
그러면 냈네 그러면서 또 얘기를 그 다음날 가서 또 만나고 <laughs> 야 그거 내면 어떡해 그리고 만나잖아요.
예. 예.
제가 전광훈 씨한테 그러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한테 아유 목사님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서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얘기를 하면 이거 내지 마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내거든요.
예.
자 그런데 이 중요한 파일 목소리 그다음에 문자 이 정말 중요한 기자라면 모든 기자가 쫓고 모든 언론사가 쫓는 게 명태균 게이트에서 김건희의 목소리 네.
예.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윤석열 맞잖아요.
진짜 엄청난 거 해냈다니까.
그렇잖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밥 살게.
그런데 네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있었는데 공개 안 했어요.
예.
제가 하나 공개했으면 속에 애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네.
공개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기자 정신이 부족한 건가요? 아니면 거긴가요? 좀 물어보고 싶어요.
그건 기자 정신이 아니고 브로커 정신이지.
그 여기는요.
예.
네.
이익관계가 있는 거네요.
관계가 있습니다. 물어봤어요. 너 왜 그랬냐?
그 기자한테?
물어봤죠.
메신저 했던 그분한테
다 했죠. 이미 다 했지.
뭐랍니까?
뭐라고 했냐면 자기는 명태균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야 근데 나 궁금해. 니네가 조선일보에서 용산에 얘기하니까 용산에서
아니 거기 말하면 어떡해. <laughs>
이게 일부러 말씀하신 것 같아 지금.
나는 뭐 아무것도 못 들었어. 나는 아무것도 못 들었어.
저 지금 방금 귀가 제가 안 돼서 못 들었어.
아 그럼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나는 아무것도 못 들었어 지금. <laughs> 그런데
아 그래요?
그 저기
어쨌든 이왕 뭐.
내가 잘못했네요.
윤석열이 보낸 사람이 저처럼 경상도 사투리 쓰죠, 심하게.
네.
다 알아들으셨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아, 저 어쩌지 이거.
아니 어쨌든 그래서
아니 이건 뭐
<laughs> 어쩌지?
뭐 이왕
예.
아니 하나만 어느 하나 줘.
예. 갑자기 저한테 불평이
아니 그래서 그 왜 그러냐 그 언론사한테 했더니
어디 못 가 이제. 예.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뭐 약속, 네, 신의가 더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속을 해서 신의 성실의 원칙. 그럼 그걸 윤 씨 부부한테는 왜 전달했냐 이건 안 물어봤어요. 그러면
제가 전달해 저기 근데 뭘 줬어요? 그냥 안 줬다는 거예요, 자기는.
아,
근데 자기만 봤대.
자기만 갖고 있었대?
아니래. 윗사람이 알긴 한데.
예.
근데 그 파일을 열어보진 않았다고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윗사람이 몇 명.
최상목이야 뭐 그거 안 열어봤도 뭐.
그럴까요?
<laughs>
아니,
안 열어봤는데 이게 뭔지 뭐가 들었는지는 알아요.
그러니까
예.
자기만 볼 거고 누구한테도 안 줄 거라고 약속을 하면은 명태균은 왜 그 사람한테 그걸 줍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명태균이 자기한테 그 메신저 역할을 줬대. 바랬대. 그런데 기자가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
그럼 왜 받았어요 그럼?
누구요?
아니 그럼 처음부터 그 명태균 씨한테 자료를 받지 말았어야지.
명태균 씨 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윤석열과 가까워. 언제부터 가까웠어. 그러니까 날 줘. 이렇게 해서 가져갔다는 겁니다.
예.
어?
그게 맞겠네요.
네.
예.
윤석열 씨 쪽에서는 아니요. 명태균 씨 쪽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잘 알고 있어요.
대충 짐작이 가네요. 이게 김건희 라인이 아니고 윤석열 라인으로 갔다고 하니까 그림이 딱 나오네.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아.
그래요?
그럼 우리가 조금 전에 들어오시기 전에 유추한 게 이재화 내 계엄이 왜 터졌는지 이제 알겠다 한 게 그 파일을 어쨌든 그 친구는 걔는 줬을 거 아니에요. 지는 안 줬다고 하지만은 당연히 줬겠지. 그러면 그리고 창원지검의 그 수사 보고서도 윤 씨 부부한테 넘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받겠죠.
당연히 봤지. 그러면 그거 보고 야 이거 그럼 우리가 찍어 눌러야겠다.
받겠죠.
창원지검 지검장 정유미 검사장 그 좀 야 이거 좀 대충 해라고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저렇게 8명의 검사들이 수사 검사들이 연서명을 해버렸잖아요. 저 수사 보고서에.
네.
그러니 쟤네들이 연서명을 한 거는 저 검사들이 연서명한 거는 이거 뭉개면 알아서 해. 우리 사생결단이야. 그거 아니면 저렇게 연서명을 8명이 다 할 필요가 없.
저는 다르게 생각해요.
어떻게?
저는 다르게 생각하는데 서명은 했습니다.
예. 예.
현동길, 이승현, 이강우, 양준석, 남상호, 홍등불. 홍등불이 특별히 많이 했습니다.
예.
김상직, 박진영. 근데 우리 취재해보면 질문 보면 알잖아요.
예.
문답 보면 알잖아요. 열심히 안 했어요. 저분들도. 저분들도 김건희 주변으로 가면서 막 가고요. 저기 윤석열 주변 말도 안 나고요. 윤상현 공관위원장 중요하잖아요.
예.
윤상현이 더 중요해집니다. 오늘 저녁부터.
예.
자, 녹취 공개하면 더 중요해집니다. 근데 그쪽은요, 아예 가지도 않아요.
그렇습니까?
그쪽으로 갈 것 같으면 막 돌립니다.
예.
아니, 근데 11월 달에 강혜경 씨 조사받으러 제가 따라갔을 때는 굉장히 열의가 있었어요.
수사 방향. 네. 그랬어요?
예.
있었어요.
다 물어보고 우리 다 부를 것 같다. 막가파식으로 뭐 그렇게 의지를 보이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게 연기였을 수도 있어요.
네. 연기력 좋아요, 쟤네들.
연기였을 수도 있는데 아 이게 저는 또 이게 통할 수 있는 그 라인이 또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도 굉장히 많이 할 것처럼 의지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저도 사실은 검찰 애들하고 잘 지냅니다.
네.
그래가지고 야, 어떻게 됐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안 된답니다. 안 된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물어볼까 하다가 오세훈이나 홍준표, 특별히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는 이 정부에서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안 좋아한다 이런, 이렇게 해서 오세훈 정도는 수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이쪽으로 뚫으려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것도 좀 잘 안 됐고.
맞아요.
네.
오세훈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래서 처음에. 네. 그래서 오세훈을 뚫어서 우리가 이거라도 열심히 하고 있다. 거기를 뚫고 김건희로 가자 이런 사람들이 있고, 아니야 김건희를 안 하려고 오세훈으로 가야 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럼 이번 먼저 말씀하세요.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게 검찰 수사를 이렇게 보고 뒤에서 본 바로는 의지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요? 그런데 저렇게 8명의 검사들이 다 연서명한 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거죠.
굉장히 혼나야 됩니다. 매매해야 됩니다. 알리바이. 이례적이죠. 알리바이.
무슨 뭐에 대한 알리바이?
나는 하려고 했는데 위에서 못하게 했어.
열심히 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 그런 상태라면 의지가 없었다면은 뭉개면 뭉개 나는 뭉개질래 이렇게 했으면은 윤석열이 그러면 정유미 검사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친하니 충분히 뭉개고 그냥 계엄 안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저 8명 검사들이 뭉개면 우린 가만 안 있겠다 이런 결기를 보여줬으니 야 그건 답은 계엄밖에 없다 이렇게 나간 거 아니에요?
근데 선배님, 검찰이 봐주더라도 이미 압수된 증거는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증거가 명태균한테만 있으면 괜찮은데 언론사에 갔어요.
그렇지. 그 언론사나 보도까지 다 있고. 아.
이걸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거긴 그래도 윤석열하고 친하지 않나 그래도 <laughs> 말 잘 통할 것 같은데.
민주당에도 와 있고.
근데 뭔가 다른 얘기를 했겠죠.
예.
뭐 저도 그게 궁금해요. 이게 왔는데 우리가 네, 이게 조용히 할게요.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맨입으로 그냥 이게 들어왔는데 맨입으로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 특검하면 그럼 그 언론사도 그러면 그 대상이 되겠네 그러면.
저는 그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돼야 된다고 지금 쫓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저는 목소리들 그리고 문자들 그 수사 기록 그리고 내용들 주변 상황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왜 그날 계엄을 선포했는지 명태균은 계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명태균이 깔아놓은 판대로 진짜로 영향을 미쳐서 계엄이 됐는지 저는 굉장히 의심하거든요.
예. 예.
거기에 이 언론사가 매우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내용을 보고 대노했어요. 진짜로 대노했습니다. 명태균한테가 아니라 이 언론사한테.
그렇지. 예. 그 언론사,
개인 기자가 아니고 언론사 이야기네요, 그죠?
네.
그렇지. 그 분명히 엿바꿔 먹으려고 했을 거야.
요즘 언론사들이 개발 사업 많이 하죠. 부동산 개발 사업 엄청 많이 하죠.
사실 큰 우리가 보기에나 보수 언론사지 윤석열한테는 성에 안 차잖아요. 유튜브만 맨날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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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쨌든 뭐 지금 편집하러 바쁘실 테니까 김건희, 윤석열, 윤씨 부부 말고 이번에 그 턴 거 중에 다른 정치인 오세훈 뭐 홍준표, 이준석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오세훈 홍준표 시장은 이미 그냥 가시권에 와 있는데 그분들은 사실은 명태균 씨나 명태균 씨 주변에서도 오세훈 홍준표하고 크게 막 이렇게 싸우려고 안 했는데 그분들이 막 도둑이 제발저리잖아요.
예. 예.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계속 문자 하나 없어, 한 번도 안 만났어, 거짓말을 계속 하다가 자기 발을 계속 콩콩 찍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그 거짓말을 넘어갈 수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저는 그 두 분보다도 더 중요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미스터리.
이준석?
이준석 중요하죠. 그리고 김진태 중요합니다.
김진태.
김진태 같은 경우
강원지사야 뭐 대선 후보는 아니.
대선 후보는 아니지만 왜 김진태일까요?
예.
김진태는 김진태를 만나게 된 또 저기 명태균 씨가 가까이 된 게 좀 재밌는데요. 김진태가 태극기 부대원이었잖아요.
예.
근데 명태균 씨 장모가 그 국민의힘 쪽에서 그 오랫동안 활동하시고 태극기 부대원이세요.
예.
그래서 그 연으로 잘 알고 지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좀 알고 지내는 사이였는데 명태균 씨가 실세가 됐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봐주기 시작합니다.
예.
지난 여름 휴가 때 명태균 씨 가족이 그 경남 저기 강원도청에 갑니다. 도청에 가서 이렇게 하고 놀고 관사에서 자고 왔다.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그랬고요.
사진도 막 같이 찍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컷오프로 이미 탈락된 사람을 다시 세운 거는 다시 얻어 그 세워가지고 살려가지고 이 도지사를 달아준 사람은 명태균 씨가 맞습니다. 김건희 씨와 명태균 씨가 맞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조금 나와야 되고 지금 얘기는 많이 안 나왔지만 박형준 시장에 대한 얘기도 조금 있는데
얘기는 있었죠.
예, 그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네 저는 저 홍준표 오세훈 시장보다는 그쪽에 더 좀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이렇게 막후에 활동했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있습니다.
예.
네, 김종인의 실체가 그리고 비선에서 아주 지저분한 일을 많이 했던 함성득 교수의 실체가 밝혀져야 된다고 봅니다.
하여튼 그 부분 저희가 박수 칠 테니까 응원합니다. 아, 이제 편집하러 가셔도 돼 이제. 아, 대단스.
네, 변호사님 하나 내놓고 가세요.
예.
<laughs>
<laughs> 그럼 좋게 먹구나.